안녕하세요. 오늘은 얼굴이 안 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제 마음입니다. 목소리와 제 손만 나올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나인봇 자물쇠 그리고 키후 자물쇠예요. 먼저 나인봇 자물쇠부터 볼까요? 이거는 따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라 나인봇 맥스를 사게 되면 같이 따라가는 사은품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뜯게 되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 사용 설명서, 연결고리, 자물쇠. 자물쇠부터 보여드리면 무려 5자리예요. 보통은 4자리인데 얘는 5자리까지 있네요. 비밀번호 변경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최초에는 00000으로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을 겁니다. 안에 보면 고리가 있어요. 고리를 위로 올려줍니다. 위로 올린 상태에서 자기가 원하는 5자리를 설정하면 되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설정을 했으면 아까 올렸던 고리를 다시 밑으로 내려줍니다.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체결을 하고 비밀번호 바꿔보겠습니다. 안 풀리죠? 1, 2, 3, 4, 5로 해볼게요. 1, 2, 3, 4, 5로 하면은 이렇게 풀립니다. 비밀번호 변경하기 쉽죠? 고리 있죠? 이 고리는 언제 사용하느냐? 킥보드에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결합이 가능합니다. 딸깍. 이렇게 해서 킥보드에 걸고 다니면 돼요. 잃어버릴 일이 없겠죠? 그리고 분리할 때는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 연결고리 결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킥보드는 자물쇠를 어디다가 연결해야 될까요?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품의 뒤에 아주 친절하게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과 맞게 전동 킥보드를 묶어 놓으면 되겠네요. 다음은 키후 자물쇠. 이게 자그마치 1.5m래요. 마찬가지로 뒤에 비밀번호 세팅 방법이 있는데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버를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비밀번호 먼저 변경을 해볼게요. 숫자가 3자리입니다. 뾰족한 걸로 여기 번호 위에 있는 구멍을 누르면서 번호를 변경하고 다시 떼면 비밀번호가 변경된다고 합니다. 한 자리만 가능한 게 아니라 나머지 다 잘 돼요. 마찬가지로 숫자 위에 구멍에 뾰족한 걸로 찔러 놓고 변경을 하고 뗍니다. 비밀번호 세팅 방법을 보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아주 손쉽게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줄이 생각보다 길어요. 이렇게 긴 걸 자전거에 어떻게 묶지? 하시는 분들은 사진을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자물쇠 사용 방법과 설명은 끝이 났습니다. 자물쇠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바이클로 아울렛 검색하시면 자물쇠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나인봇 자물쇠는 따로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이 아니라 사은품으로 따라가는 상품이라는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